말씀 묵상 2026년 1월 31일. 본문 사도행전 2장. 사도행전 2장은 오순절 성령 강림을 기록하며 이는 인류 역사 가운데 매우 중대한 사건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후 이제 성령께서 부어지심으로 교회 시대가 본격적으로 시작되었습니다. 제자들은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았고 바람 같은 소리와 불의 혀 같은 초자연적인 표적이 나타났습니다. 그들은 복음을 전할 때 방언의 은사를 받았고 베드로는 예수께서 주와 그리스도이심을 선포하며 36절 회개와 세례 그리고 성령의 선물을 받을 것을 권면하였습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을 갖게 되었고 그날에 약 3,000명이 더해졌습니다. 41, 42절. 그들은 사도의 가르침을 따르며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기도하기에 힘썼습니다. 교회 역사 속에서 성령께서 임하실 때마다 사회 전체가 변화되었고 교회는 계속해서 성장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성령 충만한 교회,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교회, 성령을 의지하여 하나님을 섬기며 날마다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실천묵상, 오늘 성령님은 당신의 삶과 선택을 어떻게 인도하고 계십니까? 옛 자아대로 사는 대신 성령님께 순종할 의향이 있으십니까? 교회에서 당신은 성도들과 진실하고 진심 어린 교제를 나누고 있습니까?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교회를 세우시고 생명을 새롭게 하시는 성령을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제 마음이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민감하게 하시고 자기 힘이 아니라 주님을 의지하여 살게 하소서. 우리 교회를 새롭게 하셔서 한 마음으로 사랑하며 성령으로 충만하여 주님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는 공동체가 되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